경자년 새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만사 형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전국 시도민 향우회 연합회 대표 총재 임향순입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강원도, 제주도 이런 17개 시도민 향우 단체들이 모여서 10년 전인 2010년 11월 29일 이 모임을 결성하였습니다. 이 모임의 취지는 국민화합과 소통, 국민화합과 상생의 이런 모임을 가지고 서로 화합하자는 그런 뜻으로 만드는 모임입니다. 이제 금년이 10년째 햇수로 되었습니다. 오늘은 마침 전국 시도민 향우단체 임원들이 함께 모여서 제주도에 가서 2박 3일 행사를 하러 갑니다. 오늘 동원된 인원은 약 200여 명 정도 됩니다. 이 많은 인원들이 제주도에 가서 2박 3일 동안 제주도 각 지역을 돌면서 서로 사랑과 우정을 나누고 친목하고 화합하는 그런 귀한 모임이 되겠습니다.
전국 시도 향우회 총재님께서 다년간 이 시도민 향우회를 이끌어 가시면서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clears throat> 오늘 한 200명의 이 회원들이 오늘 제주도 2박 3일로 여행을 갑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향우회 이 회원 여러분의 신년에 만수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회의를 진행하면서 저희들이 한 가지 특이한 거를 지금 새로 연구를 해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충령호라고, 그러니까 충청도, 경상도, 호남, 그래서 청룡호입니다. 이 청룡호를 만들어서 국민 화합을 위해서 새로운 어떤 길을 모색하기 위해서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clears throat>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화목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